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눈언입니다. 오늘은 앉아서도 빨라질 수 있는 그런 버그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그러기 위해서는 샷건과 가솔린이 필요한데요. 가솔린은 현관에 준비되어 있으니까 바로 가보죠. 자, 일단은 가솔린을 터트려야 됩니다. 여기서 앉은 상태로 가솔린은 샷건으로 터트리면 제가 죽습니다. 네. 자, 이러면은 이제 두 번째 날로 오게 되죠. 그 다음이 이제 중요해요. 두 번째 날로 오게 되면은 앉은 상태로 태어나게 될 겁니다. 자, 원래는 일어나서 태어날 텐데 여기서 앉은 상태로 이러면은 빨라져요. 앉은 상태에서도. 이거 거의 뭐 일어선 상태 정도의 수준이에요. 한번 밖에 나와가지고 더 자세히 보도록 하죠. 자, 할머니가 열었는데 뭐 액자가 떨어지지 않고요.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일로 오세요. 뭐 하세요? 자, 일단은 뭐 원래였으면은 거의 잡혔죠. 앉은 상태에서는. 네. 한번 올려볼까요? <laughs> 할머니 일로 오세요. 할머니. 이거 신기하다. 할머니 이쪽이에요. 자, 원래였으면은 이거 죽었죠 그냥. 예. <laughs> 제가 훨씬 더 느리기 때문에. 혹시 이쪽에서도 빨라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쪽 쳐주고. 아, 여기도 빠르네. 이거 편하다. 자, 일단은 뭐 위에 있는 아이템은 얻기가 힘든다는 점 빼고는 좋은 버그인 것 같아요. 예. 나쁘지 않은 버그인 것 같습니다. 계단일 때도 빠르고, 여기가 완전 빠르네. 여기가 완전 좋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한번, 네, 가솔린을 샷건으로 터트려서 제가 죽으면은 빨라지는 버그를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